농작업 안전관리 체험 프로그램. 안녕하세요. 농작업 안전관리 체험 프로그램의 진행을 맡은 이은지입니다. 오늘은 오이재배 작업의 안전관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오이재배는 경운 정지, 정식, 유인 및 순치기, 농약살포, 수확, 선별 및 포장, 오이넝쿨 걷기 등의 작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들 작업들 중 경운 정지, 유인 및 순치기, 수확 작업이 가장 주된 작업이며 농업인들이 힘들어하는 작업이죠. 본 체험 프로그램에서는 이 작업들의 안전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이 재배하고 계신 홍길동 씨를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초대 손님을 모셔볼까요?
안녕하세요. 평택에 살고 있는 홍길동입니다.
네, 어서 오세요. 오이를 재배하시면서 궁금한 것들이 있다고 하시던데요.
네, 경운 정지 작업 시 반복적으로 뒤를 보게 되어 목과 허리 부위가 아프고 비료 포대를 들다 보면 어깨에 통증이 오기도 하는데 이런 작업을 장기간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어떤 위험이 있나요? 혹시 안전한 작업 방법이나 힘을 덜 들이고 일할 수 있는 자세 또는 편의 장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아, 그리고 간단히 건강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나 근골격계 질환 예방을 위한 운동법으로는 무엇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그러시군요. 경운 정지 작업. 하우스 내 로터리 작업 시 유해물질 실태와 작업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비료살포 작업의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안전한 작업 방법과 적용 가능한 편의 장비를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비닐하우스 내 디젤 연소물질 농도가 문제시되고 있다는데 어떤가요?
네, 트렉터 운행 중 비닐하우스 내 디젤 연소물질 농도는 권고 기준을 초과하고 있어서 문제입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권고 기준은 0.2mg per 세제곱미터이지만 대부분의 하우스에서는 이 권고 기준을 넘고 있죠.
아, 그러네요.
비닐하우스 내에서 트렉터 운행 중 디젤 연소물질에 대한 노출이 권고 기준보다 현저히 높고 각종 분진에 대한 노출이 많아요. 이로 인하여 호흡기와 눈에 나쁜 영향을 주게 되죠. 그럼 경운 정지 작업 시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분진과 디젤 연소 물질이 많이 발생하는 곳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면 마스크는 유해 물질에 대한 방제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필터가 사용된 방진 마스크를 선택하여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연소 물질 및 분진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기 위한 고글 및 보호 안경을 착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선생님, 이 외에도 하우스 작업 시 많은 위험이 있다고 하던데요.
네, 트랙터 운행 시 반복적인 뒤보기 작업으로 인해 목과 허리에 부담이 되기도 하고 좁은 하우스 시설 안에서 운전 미숙으로 인한 트랙터 전복 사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한 좁은 비닐하우스 안에서 트랙터를 운전하다 보면 소음과 진동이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반복적인 뒤보기 작업을 줄이기 위해서는 트랙터에 후방 카메라 및 거울을 부착하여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트랙터 운전 안전 수칙에 대해 알아보고 갈까요? 먼저 작업 시 헬멧, 몸에 맞는 옷, 소매가 말끔하게 처리된 옷, 미끄럼 방지가 처리된 신발을 착용해야 한다는 것은 기본이고 주위를 확인하고 신호를 한 후에 시동을 걸어야 하죠. 또한 작업 시작 전에 주위를 확인하고 기계 주변에 사람이 가까이 접근하지 않도록 합니다. 특히 후진 시는 경보음을 울려 신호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 사람 이상 작업 시 서로 신호를 교환토록 해야 하며 비상시를 제외하고는 운행 중에 기계에 뛰어오르거나 내리지 않아야 합니다. 그럼 계속해서 다른 해결책들도 살펴보도록 할까요? 소형 경운 정지기는 소형 프론트 로터리 타입이므로 작업 시 뒤보기 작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로터리가 앞쪽에 있기 때문에 안전성이 높고 구석구석까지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또한 청력 보호용 귀마개를 사용하여 소음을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트랙터 운전 시 진동을 방지하기 위하여 진동 방지용 장갑을 착용하고 운전석에 가능하면 방석을 사용하여 쿠션감을 높여주는 것이 좋죠.
비료를 별도의 운반 장비 없이 인력으로 운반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문제는 없을까요?
네, 문제가 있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비료 한 포의 무게는 약 15에서 20kg인데 아무런 운반 장비를 이용하지 않고 비료를 인력으로 나르고 살포하는 작업을 하게 되면 어깨, 허리 및 다리 부위에 부담이 올 수도 있답니다.
그럼 허리와 어깨, 다리 부위에 부담 가는 것을 줄이기 위한 방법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비료 운반 작업 시 올바른 작업 자세를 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낮은 위치에서 들어 올릴 때에는 무릎을 굽히고 등을 자연스럽게 곧게 편 자세를 유지해야 하죠. 물건을 편하게 잡고 들기 위해서는 몸을 앞으로 기울이고 허리를 비틀지 말고 어깨 높이를 유지하는 것이 좋아요. 또한 물건을 몸에 최대한 가까이 붙이는 것도 필요한데요. 가장 무거운 쪽을 몸쪽으로 향하여 가까이 하고 몸에 가까이 하기 어려우면 들어 올리기 전에 무거운 쪽이 몸쪽으로 미끄러지도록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향을 바꾸는 경우에 몸통을 비틀지 않고 발로 방향을 바꾸는 것이 좋답니다.
또한 비료 포대를 인력으로 내려놓지 않고 경운기와 덤프의 기울기를 이용하여 비료 포대를 떨어뜨리면 부담이 덜하겠죠. 뿐만 아니라 비료 살포 및 운반 작업 시 동력 운반차, 미니 로더기를 사용하고 소형 퇴비 살포기를 사용하면 무거운 비료를 들고 작업하면서 생길 수 있는 어깨, 허리 및 다리 부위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유인 및 순치기. 오이재배 작목의 유인 및 순치기 작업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하우스증 예방을 위한 안전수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유인 및 순치기 작업의 근골격계 질환 유해 요인 및 예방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홍길동 아저씨의 고민을 함께 들어볼까요?
저는 평택에 사는 홍길동입니다. 더운 날씨에도 유인 및 순치기할 양이 많아 쉬지도 않고 일을 하였는데 일을 마치고 잠자리에 들려고 하니 몸 전체가 쑤시고 어지러워 잠을 잘 수가 없네요.
그러시군요. 장시간 반복적인 유인 및 순치기 작업으로 인해 근골격계 질환의 증상이 나타났거나 하우스 내 유해 작업 환경으로 인해 하우스증이 생겨 몸이 쑤시고 어지러운 것이 아닐까 싶네요.
근골격계 질환과 하우스증이요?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요. 근골격계 질환은 장시간 서서 하는 작업, 팔을 어깨 위로 올리고 앞으로 뻗은 자세, 위보기 작업으로 인하여 다리와 발목 부위, 어깨와 팔, 목 부위에 발생할 수 있답니다.
그럼 하우스병은 뭘 말하는 거죠?
하우스 내 고온, 다습, 환기 부족, 외부와의 온도차와 같은 작업 환경으로 인해 요통, 견통, 현기증, 구토, 피로함과 같은 증상이 발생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선생님, 각 문제점에 따른 해결책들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레일 이동형 작업의자, 작업용 보조의자, 다목적 전동작업차, 유인용 와이어 조정기, 보호대를 사용하고 유인 작업 시에는 테이프와 유인고리를 사용해 유인 작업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방운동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우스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작업 중 잠깐이라도 쉴 수 있는 휴식 공간을 설치하고 이동식 차광장치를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스조끼와 비닐하우스 종사자를 위해 개발된 작업복을 착용하면 도움이 되죠. 마지막으로 하우스증 예방 지침을 따라야 해요. 그럼 각 버튼을 클릭해서 좀 더 세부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수확. 수확 작업의 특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확 작업에서 파악된 문제점에 대하여 해결책 및 대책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의사 선생님을 모시고 수확 작업 상황에서의 문제점 및 해결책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확이나 운반 작업에서의 주의할 점에는 무엇이 있나요?
먼저 작업 상황을 직접 보면서 얘기 나눠볼까요? 수확 작업은 허리를 굽히거나 비틀린 자세로 장시간 작업을 하고 전지가위도 반복해서 사용하여 신체적 부담이 있죠. 이렇게 장시간 허리를 굽히거나 비틀린 자세로 수확 작업을 해서 허리 부담이 될 수 있고, 하단에 있는 오이를 수확하기 위하여 쪼그려 앉아 이동하면서 작업하여 무릎, 허리, 다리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단에 있는 오이를 수확하기 위하여 목을 젖히고 팔을 머리 위로 뻗은 자세로 작업을 하여 목, 팔, 어깨에 부담을 호소하기도 하고, 전지가위를 반복적으로 사용하여 손, 손목 부위에 고통을 호소하기도 하죠. 장시간 서서 하는 작업으로 인한 다리 부하를 예방하기 위하여 레일 이동형 작업 의자를 사용하기도 하고 작업용 보조의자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하단에 있는 오이를 수확하기 위해 쪼그려 앉아 이동하면서 작업을 하여 무릎, 허리, 다리에 부담이 됩니다. 이러한 부담은 이동식 보조의자를 이용하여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체 사용에 대한 부하를 예방하기 위하여 발목 및 무릎 보호대, 손목 보호대, 팔꿈치 보호대, 허리 보호대, 어깨 보호대 등을 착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과채 칼을 손가락에 끼워 사용하면 양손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으며 가위 사용에 의한 손의 부담을 경감시킬 수 있습니다. 단, 엄지에 손가락 고무 등 방호가 필요합니다. 그 외에도 손가락에 끼고 오이를 수확할 수 있는 수확 가위를 사용하면 좋고, 전동식 다용도 가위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이것은 순치기 및 수확 작업 시 사용 가능하며 가위 모양은 무작위 절단, 피절단물 물기, 선별 절단을 위한 세 가지 형태로 사용 가능합니다. 잠깐, 올바른 수공구 선택하려면 그림과 같이 손잡이가 꺾인 공구를 선택해야 하고 양쪽 손잡이에 스프링 반동 장치가 있는 것을 선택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양손을 사용할 수 있는 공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반 작업에서의 주의할 점에는 무엇이 있나요?
수확한 오이가 담긴 손수레와 바구니를 운반하는 작업 시 신체적 부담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때에는 하우스 시설 내 천장에 이동식 운반 레일을 설치하여 중량물에 의한 신체적 부담을 줄일 수 있고, 하우스 바닥에 운반 레일을 설치하면 수확한 오이를 하우스에서 선별장까지 또는 선별장에서 트럭까지 손쉽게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롤러 접이식 또는 이동식 컨베이어를 이용하여 수확물을 들거나 나르는 작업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동 운반차 대신 동력 운반차를 사용하여 수확물을 운반하면 신체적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령 농업인의 경우 중심을 잡기 위해 많은 힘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하우스 내에서 농로가 확보된다면 일륜보다는 사륜 동력 운반차 사용을 권하고 있습니다.
오늘 학습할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할까요? 이것으로 농작업 안전관리 체험 프로그램의 오이 시간이 끝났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